스가랴 19번째 묵상입니다. 구약 성경 스가랴서 5장 5절부터 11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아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이니라 하시고 또 이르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이 에바 가운데에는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니 그때에 둥근 납 한 조각이 들리더라. 그가 이르되 이는 악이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놓고 납 조각을 에바 아귀 위에 던져 덮더라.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두 여인이 나오는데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 가나이까 하니 그가 내게 이르되 그들이 시날 땅으로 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것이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 날아가는 두루마리에 관해 가르치던 천사가 이번에는 먼저 스가랴에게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며 권면하죠. 스가랴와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가 서로 원활하게 교통하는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하지만 스가랴는 여전히 환상을 목격하면서도 이해할 수 없었던 까닭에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고 되묻죠. 여기서 에바라는 말이 등장하는데 납으로 만든 둥근 뚜껑이 있고 그 속에 여자가 앉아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에바란 당시 근동 지역에서 물건을 계량할 때 사용하는 단위로서 특히 곡물의 양을 잴 때 주로 사용하는 용어라고 합니다. 한 에바는 약 23리터 정도의 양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측량의 단위로 사용하기도 하고 우리말에 한 되, 두 되, 서말, 너말 하는 식의 용기를 가리키는 말로 사용하기도 한답니다. 그런데 천사가 에바에 한 여자를 밀어넣고 납뚜껑을 덮어 씌우더니 날개를 달고 온 두 여자가 그 에바를 시날 땅으로 옮기려고 들어올립니다. 참으로 괴상한 환상이죠. 곡물을 저장하고 계량하는 통 속에 들어있는 여인의 모습, 그리고 납으로 된 덮개를 봉인한 다음 날개를 단 두 여인이 옮겨가는 이 광경은 얼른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이것에 관해 스가랴 곁에 서 있던 천사가 덧붙여 설명하는 내용을 주목하십시오. 어떻게 얘기합니까? 에바와 그 안에 앉은 여자는 악, 즉 세상의 죄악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어떤 신학자들은 에바와 여자를 가리켜 이스라엘과 열방의 죄악을 측량하고 계신 거로 해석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에바와 그 여자가 상징하는 것이 당시의 정직과 공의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은 상태를 나타낸 거로 해석하죠. 특히 구약 성경은 부당하게 이익을 얻으려고 제멋대로 계량하고 눈금을 속이는 행위에 관해 무섭게 경고합니다. 에스겔서 45장 10절이 대표적이죠. 너희는 공정한 저울과 공정한 에바와 공정한 밭을 쓸지니. 사회가 타락할수록 정당한 기준이 사라지기 마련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사라질수록 유다 사회의 타락과 병폐는 반비례로 만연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에바와 그 안에 앉아있는 한 여인은 유다 백성 가운데 널리 퍼진 죄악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여자를 죄악의 상징으로 표현한 것 때문에 기분 나빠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 죄악을 시날 땅으로 멀리 보내는 이들도 날개 달린 두 여인임을 생각해 보십시오. 자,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과 이 사회 가운데 만연했던 죄악을 저 멀리 치우시고 죄악이 다시는 횡행하지 않도록 납뚜껑처럼 막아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시편 103편의 시인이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하고 고백한 것처럼 그들의 죄악을 저 멀리 옮기시고 형벌에서 벗어나게 하시겠다라는 뜻이죠. 또한 여자가 든 그 에바를 어디로 옮기셨습니까? 두 여자가 시날 땅으로 에바를 들어 옮깁니다. 시날 평지는 바벨탑을 쌓던 곳이죠. 하나님 앞에 허튼 수작을 부리거나 교만하게 행하면 에바와 그 안의 악은 거기로 옮겨지게 될 것입니다. 죄와 악은 세상에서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언젠가 완전히 박멸될 날이 오고 말 것입니다.